안녕하십니까, 박재용입니다. 이번 시간은 온라인 입시 설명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1회, 2회에 이어서 오늘은 자연계 논술 전형에 대한 분석을 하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로 실시하려고 했던 고3 첫 모의고사에 대한 분석은 4월 24일 시험을 본 내용이 학생들이 집에서 자기주도적으로 본 시험이어서 전국 단위 처리를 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5월 12일 이후에 4월 모의고사 끝난 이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논술 전형 분석을 들어가기 전에 모의고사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논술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 모의고사와 수능의 차이는 응시 집단이 서로 다르다라는 겁니다. 응시 집단은 수능의 응시 집단에는 재수생이 포함이 되지만 이번 시험은 3학년만 보는 시험입니다. 또한 수능과 시험 범위가 다르다라는 점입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 수능에서 보는 시험 범위는 자연계 학생인 경우에 수원, 미적, 확통인데 이번 시험은 수원, 수투 전범위, 확통, 미적의 일부만 시험을 봤기 때문에 수능에서 보는 시험 범위로 본 시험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시험은 서울교육청에서 실시한 시험입니다. 그렇지만 수능은 평가원에서 실시를 하는 시험입니다. 이런 다른 점에도 불구하고 3월 모의고사는 그동안 학생들이 공부해왔던 것을 정리를 해서 한번 전국 단위의 시험을 보는 것의 시작점의 의미로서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5월 12일 날 모의고사를 보지만 지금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5월 12일 모의고사에 맞추어서 공부를 하기에는 모의고사는 누적 단위의 시험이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계획은 6월 평가원 모의고사에 맞추어서 학습 계획을 세워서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학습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향상이 됩니다. 하지만 시행착오는 모의고사에서만 해야 합니다. 수능에서의 시행착오는 있을 수 없다라는 점을 명심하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시험은 2015학년도 개정 이후로 본 첫 번째 전국 단위 모의고사입니다. 국어, 영어, 수학, 수학은 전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얘기를 할 수 없지만 개정 이후에 변화된 부분, 특히 과탐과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들어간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에서는 보이지 않던 그러한 형태의 문제들, 특히 킬러 문항의 구성 등이 어떻게 바뀔지 등을 이번 시험을 통해서 예측을 해보는 것도 앞으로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에 대한 간략한 평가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오늘 계획했던 논술 전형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논술 전형에서의 학생부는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선생님, 제가 학생부가 좋지 않은데 그래도 논술 전형이라 하더라도 논술 전형에서 30에서 40% 정도는 학생부의 반영이 있는데 제가 내신 때문에 논술 전형에 많이 불리하지 않은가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듣습니다. 이런 질문에 대해 결론은 논술 전형에서 학생부는 의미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왜 그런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나 연세대 미래캠퍼스는 논술 100%입니다. 건국대 역시 논술 100%입니다. 100%란 얘기는 학생부를 반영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중앙대의 경우에는 60%가 논술로 반영을 하고 40%는 학생부 반영입니다. 그렇지만 교과가 20, 비교과가 20을 반영하고 비교과는 무단 3일 이내 봉사 20시간이 만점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은 만점일 겁니다. 교과가 20점을 반영을 하는데 100점 기준으로 2등급과 6등급의 점수 차이가 0.32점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6등급인 학생이 논술 시험을 보면서 2등급인 학생보다 100점 기준에 1점을 더 받게 되면 논술은 10%를 반영하기 때문에 논술 점수로는 0.6점을 앞서게 됩니다. 그러면 학생부에서 0.32점을 손해봤지만 논술에 1점을 더 획득함으로써 합산을 하면 0.28점을 앞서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6등급인 학생이 학생부 2등급인 학생을 논술에서 1점만 더 받으면 역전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대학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균관대는 교과가 30, 비교과가 10%이기 때문에 역시 논술이 60%, 학생부가 40%가 반영이 됩니다. 그런데 2등급하고 5등급의 점수 차이가 0.5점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논술 100점에 1점을 더 받으면 반영 점수로 0.6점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합산을 하면 0.1점을 5등급인 학생이 2등급인 학생보다 앞서게 됩니다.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논술이 80%, 학생부 20%가 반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1.5등급과 7등급의 점수 차이가 0.22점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 7등급인 학생이 논술에서 1점을 더 받게 되면 0.8점이 더 앞서는 상황이기 때문에 학생부 등급을 무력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보시는 것처럼 학생부는 반영 비율이 40%라 하더라도 실질 반영 비율이 무력화되어 있기 때문에 논술 전형은 논술 시험을 잘 보는 것이 합격률을 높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의 최저학력 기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술 전형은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대학이 있고 논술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대학이 있습니다. 물론 최저학력 기준은 각 대학별로 다르고 각 대학의 학과별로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대학은 12개 대학입니다. 좀 이따 입시 결과를 살펴보겠지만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경우에는 최저학력 기준에 의해서 실질 경쟁률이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경우에는 경쟁률이 실질 경쟁률을 감안을 하면 최저를 맞출 수 없다면 최저가 없는 대학만 써야 되겠지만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 최저가 있는 대학과 없는 대학을 골고루 섞어서 쓰는 것이 합격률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저가 없는 대학 중에서 상위권 대학은 서울시립대, 연세대, 한양대 등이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대학입니다. 이 중에서 한국사 4등급을 요구하는 대학이 있습니다. 아래에 보시다시피 가톨릭 의예과, 건국, 경북, 경희, 동국, 부산, 서강, 성균관, 연세대 미래의예과, 울산대 의학과, 중앙대 홍익대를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한국사 4등급이 필요합니다. 여기 건국대하고 경희대는 5등급이면 됩니다. 한국사 4등급은 자연계 학생 기준으로 봤을 때 정시에서도 감점이 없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을 하셔야 되고, 영어 2등급을 요구하는 대학은 일반 학과 기준으로는 성균관대만 영어 2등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어 2등급은 필수란 얘기입니다. 연세대 미래의예과도 영어 2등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어가 2등급이 되지 않으면 다른 과목 성적이 좋더라도 성균관대는 지원을 할 수 없다라는 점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대학별로 최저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대는 일반학과는 최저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간호학과하고 의예과는 최장의 기준이 있다라는 점이고, 아래쪽에 언급이 없으면 수리가를 반영한다는 얘기고 과탐은 한 과목만 반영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과탐을 두 과목을 반영을 한다. 가톨릭대 의예과는 3개 합이 4고 과탐은 두 과목을 반영을 하고 있다. 두 과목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국대는 일반학과는 2개 합 5지만 수의과는 3개 합 4다. 아무래도 의예과나 수의예과, 치의과 쪽은 최장의 기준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중위권 대학, 건국대, 경희대, 동국대 이런 대학은 2개 합 5가 기준입니다. 따라서 중위권 대학을 노리는 학생들은 2개 합 5를 맞추는 전략으로 가면 이런 대학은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과탐을 한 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과탐 한 과목에서 2등급이 있으면 나머지 국수영 중에서 하나가 3이 되면 최저 5가 맞춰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맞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 중에 하나는 수리나 혹은 과학을 포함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국어 더하기 영어가 5, 이거는 동국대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종대도 2개 합 5입니다. 숭실대는 과학이 두 과목 평균을 반영을 하고 영어는 최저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 동국대와 연세대 미래는 작년에 비해서 최저 기준을 낮췄습니다. 최저 기준이 완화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연세대 미래의예과는 또 다른 국어, 수학, 과학 1, 과학 2라고 하는 것은 과탐 1, 2가 아니고 본인이 시험을 보는 과학 두 과목을 얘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앙대는 서울 캠퍼스와 안성 캠퍼스의 최저가 서로 다릅니다. 홍익대는 작년에 비해서 최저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3개 합 7이었는데 3개 합 8로 완화를 했습니다. 성신여대, 덕성여대 역시 마찬가지로 작년에 비해서 최저 기준을 낮추었습니다. 너무 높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숙명여대는 2개 합 4입니다. 표시가 되지 않은 점은 전부 다 과탐은 한 과목을 반영하는 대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대나 인하대는 일반학과는 최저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의학계열, 의예과는 최저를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울산대 의예과 역시 마찬가지로 최저가 있습니다. 경북대는 학과별로 최저가 좀 복잡한 대학입니다. 따라서 경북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본인이 지원하는 학과에 대한 최저 기준을 살펴야 되기 때문에 모집 요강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부산대도 일반학과 기준으로 봐서 과탐 두 과목을 반영하는 학교인데, 일반학과 기준으로 과탐 두 과목을 반영하는 대학은 숭실대와 부산대 두 학교고, 의예과는 대부분 과탐은 두 과목 평균을 반영을 한다. 나머지 대학은 한 개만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저가 없는 대학 12개 학교 중에서 연세대 치의과도 최저가 없습니다. 한양대 의예과도 최저가 없다는 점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 의예과가 제가 오늘 경쟁률에 대해서는 소개를 해드리지 않겠지만 최저가 없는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경쟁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연계 논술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리논술만 보는 대학입니다. 말 그대로 수리논술만 실시하는 대학입니다. 수리논술만 보는 대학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과학논술을 보는 대학은 수리논술에 더해서 과학논술을 보는 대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세대, 성대, 중앙대, 경희대, 건국대, 연세대 미래의예과, 아주대 의학과, 그 다음 서울여대, 한기교대는 수리논술에 과학논술을 함께 보는 학교이고, 이 중에서 자연계에서 유일하게 서울여대는 과학논술만 실시를 하기 때문에 수리논술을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학이 약한 자연계 여학생들은 이런 점을 전략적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자연계지만 인문논술, 의예과는 의학논술을 같이 보는 대학도 있습니다. 가톨릭대 생활과학 디지털 미디어학과와 항공대 이학계열은 문과와 이과가 동시 지원이 가능한 학과들이기 때문에 이런 학교는 언어논술과 수리논술로 시험을 보고, 한양대 의예과는 인문논술, 즉 언어논술을 같이 보고, 울산대 의학계열은 의학논술에서 유일하게 자연계에서 영어 제시문이 나오는 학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연계 대부분의 대학에서 수리논술은 대부분 대학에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수리논술만 보는 대학과 다른 유형의 논술과 같이 보는 대학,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 수리논술은 최근 들어서 제시문이 없어지거나 제시문의 길이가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것이 특징입니다. 과학논술은 수리논술과 함께 중상위권 대학에서 수리논술과 함께 시험을 보고 학생의 과목 선택권이 있는 대학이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과목 선택권이 없는 대학도 있다라는 점이고, 수리논술 제시문은 짧아지지만 과학논술 제시문은 이전과 같이 유지되고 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되고, 인문논술과 의학논술은 앞서 몇 개 대학에서 보셨다시피 자연계 일부 대학 학과에서 인문논술을 유지하고 있고, 의과인 경우 의학논술을 실시하는 대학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과학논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논술인 경우에 선택을 할 수 있는 대학입니다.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수능시험처럼 본인이 물화생지 중에서 선택을 해서 시험을 볼 수 있다라는 얘기고, 지구과학은 연세대를 빼면 나머지 대학에서는 선택을 할 수 없고, 성대, 중앙대, 경희대, 건국대, 연세대, 미래의예과는 물화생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고, 한기교대는 물리화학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학생이 과학논술을 선택할 수 없는 대학입니다. 서울여대는 생명과 통합과학이 출제되는 대학입니다. 아주대 의학계열은 생명과학이 출제되는 대학입니다. 자, 이런 대학은 학생에게 선택권이 없습니다. 과학논술에서 과탐 1과 2가 함께 출제되는 대학입니다. 여기서 과탐 2는 3학년 때 배우는 과목입니다. 수능은 과탐 1과 2로 나누어져 있지만, 논술인 경우에 예를 들어서 내가 연세대를 지원하면서 물리를 선택했다면 논술의 시험 범위는 물리 1과 물리 2가 된다라는 점입니다. 연세대, 중앙대, 경희대, 연세대 원주의과, 아주대 의학계열입니다. 따라서 3학년 때 수능에서 2를 선택하는 학생이 거의 없기 때문에 3학년 때 내신으로 2를 할 때 제대로 된 공부를 해둬야 논술에 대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과학논술에서 과탐 1만 출제되는 대학은 건국대와 성균관대 두 개 대학입니다.
과학논술을 선택함에 있어서 학과별로 과탐을 지정해 놓은 학교가 두 개 대학이 있습니다. 연세대와 건국대입니다. 그 이전에는 건국대 하나만 지정이었지만 연세대는 올해 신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연세대도 작년과 다르게 올해는 본인이 선택하는 과목에 따라서 지원할 수 있는 학과가 제한된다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연세대에서 지구과학을 선택을 했다. 그러면 이 4개 대학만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구과학은 연세대만 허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대학은 물화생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시험을 봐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만일 학생이 화학을 선택해서 과학논술을 본다면 전기전자와 컴퓨터는 지원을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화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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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화학, 화학을 허용하는 학과를 뺀 전정과 컴퓨터는 지원할 수 없다. 마찬가지로 다른 과목도 선택을 했을 경우에 생명이나 혹은 물리를 선택했을 경우에 지원할 수 없는 과가 생긴다라는 점 반드시 유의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건국대인 경우에는 만일 물리를 본인이 선택을 했다면 물리, 기계항공, 전기전자, 그리고 지정되어 있지 않은 이 미지정 학과 중에서 하나를 지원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연세대와 건국대를 쓸 때는 본인이 지원할 때 본인의 과학논술 선택 과목과 지원하려고 하는 학과를 반드시 사전에 살펴서 지원을 해야 할 것입니다. 논술 전형 설명에 서울대 일반 전형에 대한 얘기를 왜 하는 것이냐 하는 분도 계실 거로 생각합니다. 논술 전형, 서울대 일반 전형은 학종 전형입니다. 하지만 면접이 심층 면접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심층 면접은 교과 면접입니다. 그리고 답변 준비 시간이 30분에 45분이고 면접 시간이 15분입니다. 이 점을 감안을 한다면 내용은 세미 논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술 대신 서울대 일반 전형은 구술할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결국 서울대 일반 전형을 준비를 하려면 논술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학과별로 평가하는 내용들이 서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어느 학과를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준비를 해야 되는 내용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논술 전형의 입시 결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입시 결과를 보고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될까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균관대입니다. 여기서 건축학과까지는 오전에 시험 보는 학과고 이 학과들은 오후에 시험을 보는 학과들입니다. 그래서 시험지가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비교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일부 낮은 학과를 빼고 나면 이 정도 난이도의 문제로 출제가 됐을 때 70점에서 75점 정도를 받으면 100점 기준에 70에서 75점 정도를 받으면 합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성균관대는 최저가 높은 대학이고 성균관대를 시험 보는 학생들의 수준을 감안을 하면 성균관대 논술은 그렇게 어렵게 출제되는 대학이 아닙니다. 여기서 어렵지 않다라는 얘기는 제가 전제를 얘기를 했습니다. 성대는 최저가 높고 성대를 지원하는 학생들 기준으로 최저를 맞춘 학생들 기준으로 봤을 때 출제되는 논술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선은 70에서 75점 이란 얘기는 그만큼 감점 요인이 많이 있다라는 얘기고 채점할 때 감점 요인이 많이 있다. 즉 서술에 대해서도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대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대학에서 발표한 실질 경쟁률을 보면 글로벌 바이오 메디칼 공학은 경쟁률이 113.2대 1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질 경쟁률은 21.5대 1이었습니다. 글로벌 바이오 메디칼은 영어 2, 국수과 중에서 2개 합 4를 요구합니다. 글로벌 바이오 메디칼은 수학과학을 합 3을 요구합니다. 자, 이 등급을 맞춘 학생들이 113명 중에 22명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최저가 높으면 실질 경쟁률이 떨어진다 라는 얘기입니다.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80대 1이지만 실질 경쟁률은 17.7대 1, 즉 5분의 4 정도는 최저를 맞추지 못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최저가 있기 때문에 최저를 맞췄다면 경쟁률이 실제로는 15대 1에서 20대 1 정도로 형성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성균관대 다른 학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전자 같은 경우에도 57대 1이었지만 실질 경쟁률은 17대 1 정도로 형성이 됩니다. 따라서 최저가 있는 대학은 논술 전형이지만 최저를 맞추는 것도 합격에 아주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앙대입니다. 중앙대는 최저가 서울 캠퍼스는 3개 합 6입니다. 안성 캠퍼스는 2개 합 5입니다. 네. 여기 나오는 이 학과들 5개, 예술공학과, 이게 안성 캠퍼스고 나머지는 서울 캠퍼스입니다. 시험 시간은 여기는 1교시, 여기는 오전, 여기는 오후 이렇게 시험을 보고, 의학 계열은 수리논술 문제 3번 문제가 서로 다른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점수는 단순 비교는 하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예과 같은 경우에도 실질 경쟁률은 20대 1이 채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안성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5대 1 내외 경쟁률이 만들어지고, 실제 일반학과 기준도 대부분 인기학과를 빼고 나면 10대 1이 채 안 되는 수준이다. 최저가 높으면 실제 경쟁률은 그만큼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경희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는 최저학력 기준이 2개 합 5입니다. 2개 합 5는 그렇게 경희대를 지원하는 학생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률들을 보면, 자, 여기까지가 경희대 서울 캠퍼스고 여기서부터가 여기까지가 경희대 국제 캠퍼스, 여기는 또 서울 캠퍼스입니다. 의예과와 한의예과, 치의과는 최저학력 기준도 다르고 문제도 다릅니다. 기계공학과 같은 경우를 보면 실질 경쟁률은 지원자의 반 정도입니다. 따라서 2개 합 5를 맞추면 실질 경쟁률은 경쟁률에 비해서 50% 이하로 다운을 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의예과 중에서 최저가 제일 약한 학교가 경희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분의 2 정도는 최저를 못 맞춰서 떨어져 나가고, 한의과 같은 경우에는 한 5분의 1 정도만 최저를 맞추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희대 국제캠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자공학과를 살펴보면 역시 실질 경쟁률은 50%가 채 안 되는 수준에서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논술 전형에서 최저가 있는 경우, 최저가 없는 경우가 존재하는데, 이런 경우 학생의 모의고사 성적, 예상되는 수능 성적에 따라서 지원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는 개별 맞춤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논술시험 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올해 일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능이 2주가 연기가 됐습니다. 따라서 모든 전형들은 전부 다 2주가 delay 된 상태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논술시험 보는 학교 중에서 수능 이전에 보는 대학이 있습니다. 성신여대, 홍익대, 서울시립대, 가톨릭대, 연세대 이런 대학은 수능 이전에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목요일날 수능을 보면 그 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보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자, 이 대학들은 준비를 할 시간이 수능을 본 다음 날 금요일 하루밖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수능 이후에 논술 준비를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수능 이전에 보는 대학, 수능 이후에 바로 보는 대학들은 수능 이전에 논술 준비가 끝나 있어야 된다. 논술 준비가 수능 이전에 준비가 마무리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수능 공부를 함에 있어서 부담스럽다 하더라도 수능 이전에 논술 준비가 마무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의미 없는 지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이후의 대학들은 1주 정도의 준비 기간이 있지만 이 이후에 대학만 쓰는 학생들은 거의 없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 이전에 준비를 해둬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논술시험 자체가 가진 의미나 혹은 논술시험에서 요구하는 인재상 이런 것들은 생략하고 개략적인 아웃라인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무리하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종으로 대학을 가려고 준비를 하는 학생들은 2년 6개월을 준비를 해서 대학을 진학합니다. 논술 전형으로 대학을 가려고 하는 학생들은 2년 6개월 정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체계적인 준비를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학종으로 대학을 가나 논술로 대학을 가나 대학을 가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대학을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논술도 학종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체계적으로 준비를 한 학생이 합격점을 손에 쥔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3회에 걸쳐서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오늘 설명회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